안녕하세요. 건강습관 클리닉의 주치의 친절한강닥입니다. 이 시리즈는 환자분들이 스스로 바꾸기 어려운 생활습관을 의사의 잔소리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루틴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실제로 생활습관 교정을 위한 의료진 개입이 혼자 하는 것보다 혈당, 혈압, 체중 조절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잔소리가 필요한 이유죠. 그래서 오늘부터 건강습관클리닉 시리즈를 통해 질환별로 꼭 필요한 생활 루틴을 하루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조목조목 잔소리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당뇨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침 여섯 시에서 여덟 시 기상 후 기상 후 삼십 분 안에 공복 혈당 재세요. 혈당기계 먼지 안 쌓이게 자주 쓰세요. 당뇨는 숫자 싸움입니다. 햇볕 십 분은 꼭 쬐세요. 햇빛이 생체 리듬 잡아줘야 저녁에 혈당도 안정됩니다. 기상 직후 과일 주스 no. 착즙 주스, 당덩어리입니다. 물 먼저 드세요. 아침 식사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단백질과 섬유질 먼저 드세요. 계란, 두부, 나물 먼저. 밥은 나중에 한 공기 미만으로. 빵잼 조합 절대 금지. 혈당 급등 콤보입니다. 차라리 현미밥을 드세요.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가벼운 활동 꼭 하세요. 출근 후 앉아만 있지 마시고 가능하면 매시간 오 분씩 걸으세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커피만 연거푸 마시기 no. 카페인 과다 스트레스는 혈당의 원수. 점심 식사 열두 시에서 한 시. 탄수화물은 일 인분 지켜서 드세요. 국물까지 다 마시지 마세요. 국밥 좋아하시면 반 공기 맑은 국으로. 식후 산책 꼭 하세요. 십오 분 걷기만 해도 식후 혈당 확 떨어집니다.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졸릴 땐 짧게 눈 붙이세요. 이십 분 이하. 졸리다고 단 거 찾지 마시고 낮잠으로 버티세요. 간식으로 과자, 빵, 떡은 no. 혈당이 들쑥날쑥하면 몸 망가집니다. 간식은 삶은 계란, 견과류 오케이. 저녁 식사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저녁은 가볍게 일찍 드세요. 여덟 시 넘어서 먹는 당질은 내장지방 직행입니다. 식사 후 티비 보며 멍 때리기 말고 산책하세요. 식후 걷기는 당뇨약보다 강력한 습관입니다. 밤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취침 전 혈당 기록하고 하루 정리하세요. 그날 뭐 먹고 운동 얼마나 했는지 기록하는 게 혈당 잡는 첫걸음이에요. 잠들기 전까지 스마트폰 들여다보기 no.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갑니다. 밤 열한 시 새벽 여섯 시 수면 최소 여섯 시간 이상 숙면하세요. 잠 부족하면 다음날 혈당도 오릅니다. 늦잠 말고 숙면이 중요합니다. 당뇨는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딱 네 가지만 잡으면 절반은 성공입니다. 당뇨약보다 더 강력한 게 생활습관이에요. 오늘부터 진짜 바꿔봅시다. 의사로서 하는 잔소리 듣고 끝내지 말고 실천하세요. 하루에 한 번씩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자기도 모르게 실천하고 있을 겁니다.